네, 안녕하세요. 한국기술고시학원의 일타 강사 송명근 교수입니다. 어, 우리나라에서 군무원 탄약직과 화공직 구, 칠 급의 화공열역학 메카죠, 메카. 쌤 일타 강사. 그래서 이번엔 책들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는데, 어, 화공직 칠 급이나 구 급 준비생, 좀 이따 군무원 탄약직도 얘기하겠지만, 어, 화공직 칠 급 화공열역학은 뭐 화공직 구, 급, 칠 급, 오 급, 그 다음에 탄약직, 그 다음에 공기업, 그 다음에 대학원 전공 대비 다 활용할 수 있고요. 어, 두 가지 시리즈입니다. 그래서 이론 및 기출 인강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론이, 이론과 기출이 마스터 됐으면 뭐죠? 출제 모의고사. 그래서 오 급 시험에 있는 문제들을 좀 객관식화한 것도 있고, 칠 급에 출제 예상되는 문제들을 이렇게 출제 모의고사 형식으로 쌤이 인강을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화공직 칠 급을 준비하거나 특히 공기업 준비생들, 그다음에 학교 내신 또는 대학원 준비생들은 이 책으로 공부하시면 되고, 무엇보다도 화공열역학은, 즉 화학공학 열역학은 스미스 책이 바이블이죠. 어, 그래서 항상 스미스 책을 가지고 어, 준비하시면 되고, 구 급이나 칠 급 또는 오 급 준비생들에 대한 선생님 기본서 추천은 네이버 밴드 일타화공 또는 네이버 카페 일타화공에서 선생님이 검색해서 기본서로 검색했을 때 잘 나와 있죠. 어떤 책이 바이블인지. 그래서 대학 교재 바이블이 있고, 이것들은 뭐예요? 어, 수험생을 위한 바이블이죠. 그래서 어, 화공직 칠 급 화공열역학에서는 화공기사 어, 이천칠 년부터 최근년까지의 기출문제가 모두 수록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음, 많은 수강생들이 선생님 인강을 듣고 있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군무원 탄약직 구 급이나 칠 급의 화공열역학 바이블 시리즈죠. 그래서 쌤이 최초로, 아마도 최초로 우리나라에서 군무원 탄약직의 화공열역학을 인강 및 실강 판매를 시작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매년 많은 합격생을 배출하고 있습니다. 메카죠, 메카. 어. <laughs> 또는 예루살렘, 어, 또는 인도, 네팔인가요? 어, 부처님 태어난 곳.